음성 선언문 다 됐나? 어떻게 된겨?
대목장 최기영의 민정시찰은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창호를 만드는 제자를 찾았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다 못했나?
예, 잘 돼 있습니다.
그 깨끗이 이런데 좀 이음매 같은데 깨끗이 못하고. 그건 좌측 창문 아니야 이건?
제자 황영식 씨는 전통 창호 전문가입니다.
거기. 예? 이렇게 놔봐. 잘 맞았다. 예, 잘 맞. 이거 붙여 안 붙인 거지 이게 T자로 이게 T자로 따내야 돼요.
이 문들은 전부 짜맞춘 것이라고 하는군요.
이렇게 이것이 이음새, 이것이 이음새란 말이에요. 이게. 예? 이렇게 끼워지는 것이.
통나무를 깎아 문양을 내고 서로 끼워서 완성합니다.
이게 이음새예요, 이음새. 이거 보시오, 이게 단면에서 보면 이거하고 뒤 문 살하고 붙이지 않은 게 표가 나잖아. 근데 이게 못 쓴단 말이에요. 붙이면 언젠간 이게 습도가 가면 이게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요. 이게 경희궁의 전각에 있던 그 문살인데 장살이거든요. 이 문 이렇게 저까지. 이게 하나로 이어진 거예요, 다. 이게 잘라서 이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놈도 이게 단살인데 이것도 이거 하나로 된 거고, 이것도 하나로 된 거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육각이. 예. 그러니까 돌아가면
긴 나무들을 서로 맞물려 끼우고 조각하는 방식.
길게 이게
이것이 전통 방식입니다.
하나로. 철못 쓴다든지 이건 없어요. 전부 이렇게 맞춰 꼬여 맞추는 거지.
붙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아닙니다. 예. 붙여서 한다면 그것은 형식이요.
이 목재는 좀 추측이 생기기 때문에 붙이면은 언젠가는 떨어져요.
가짜예요.
언젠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은 이거를 목수들이 기계로 해서 돌려서 하니까 각도가 딱 맞지만 우리 쪽에는 이걸 100% 수작업 하는 거라. 그래서 짜기가 어렵고 역사가 깊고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없어.
예사로 반넘겼던 문 하나에도 이렇게 엄청난 공력이 담겨 있었군요.
얼마나 이 문 하나 잘라면은 문 하나 잘라 이 정도 상태로 한 달 걸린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힘든 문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창호제 중에 최고 어려운 문 그러면 돼요.
일일이 손으로 깎아서 짜맞춘 전통 창호. 그렇게 탄생한 이 아름다운 문양. 어떻습니까? 장인의 정성과 숨결이 그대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창호 역시 스승의 특별한 제자 사랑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건물이 살아있는 한은 문짝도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 건물은 가만 고정되어 있다 그러면은 문짝 살아 움직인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새로 하는 게 제일 현명.
그런 철저함도 선생님한테 많이 배웠어요.
아, 그 물론이죠. 그 뭐 주양물 잘못하면 발로 차고 말이요. 뭐 대를 부순다고요. 처음에. 아니, 그런 거는 아주 엄해요. 그건 확실해요. 그게 뭐 지금을 생각하면은 그게 올바른 거죠. 막 차요. 그러니까 많이 이제 느낀 거는, 아, 내 집에 갖다 단다. 내가 돈을 버네 한옥집을 짓는데 문을 내 집에 갖다 단다. 최고 좋은 걸 갖다 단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하면은 하자 없어요.
대목장 최기영이 느닷없이 가위를 들었습니다. 제자 작업실 앞에 소나무 한 그루를 손질하는군요.
아, 얼마나 이뻐.
예, 그래요.
똥꼬 소머니.
제자 사랑이 이 정도인가 싶습니다.
그러면 순이 나와. 그 순이 네다섯 개씩 이렇게 다 쫙 나와요.
한 가지 것만 하는 게 아니고,
문만 짠다고 뭐 소목장이나 이런 것도 잘해.
한 가지 것만 잘해야 되는데, 만 가지 잘하니까 배고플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가 이 소나무에 집착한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아, 선물한 건데 다 배려놓잖아. 그러니까 속 터진 게 와서 이게 내가 잘라주는 거야.
결국 자기가 선물한 나무였다 이거군요. 어쨌든 스승과 제자의 마음 늘 이 나무처럼 푸르면 좋겠습니다. 최근 최기영 대목장이 매달리고 있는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저기 창고에 없어?
연장을 꺼내놓고 있습니다.
저기.
하나같이 수십 년 그와 함께 했던 연장들.
참 오래된 거다.
손때가 반질반질한 이 연장들, 목수 최기영의 분신과 다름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연장의 종류가 엄청나군요.
이 연장 하나가 쌀한 가만씩이요. 연장 하나. 이게 그냥 쉽게 이게 준비된 연장이 아니거든요. 정말로 힘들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게 하나하나 뭐 사고 만들고 버릴 수가 없어요. 썩어서 나갈 망정 버릴 수가 없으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좋기 수백 종에 이르는 연장을 일일이 촬영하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장 이름을 한글로 꼼꼼히 적어나갑니다. 이렇게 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이들 목수 연장, 그 명칭 대부분이 일본식 용어라고 하는군요.
자, 보시오. 이게 미는 끌이란 말이에요. 일본 말로 이게 스키노미요. 노미는 끌이라는 그 스키라는 건 민다는 뜻 아니요. 그러면 한국말로 미는 끌이라고요. 이거를 대학생들도 지금 건축과 있는 대학생들도 문화재 선생님 이게 스키노미가 언제적부터 전해놓는 한국어입니까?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이게 답답할 노릇 아니요. 무슨 기아 같나? 예, 기아 같나? 뭐 이런 게 이거 혼파기 이것도 사꾸리요. 이게 일본 말로. 혼파기가 아니라 사꾸리로 배웠어요. 나도. 전통을 이어가는 문화재도 사꾸리로 배웠는데 이게 혼파기란 말이에요. 두 푼 혼파기, 세 푼 혼파기, 한 푼 혼파기 이게 이 샤꾸리로 놀아서 되겠느냐는 얘기요. 여기 지금 이게 100%, 100%, 100% 이게 일본말로 돼 있다고. 그걸 지금 우리말로다가 반 정도는 고쳤는데 나머지라도 고고학자들이나 우리 장인들, 원로 장인들이 살아있을 때 이거를 한국말로 용어 사전을 편찬해 놓고 죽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거 배우란 말이고, 그 일본말 다 집어치고. 방송에도 있잖아. 그대로 내가 보내요. 친척 가도 괜찮아. 이게 대패 수평잡기야, 이게.
그렇습니다.
174.
이름하여 용어 순화.
대패 수평잡기.
일본말로 불리는 연장을 모두 우리말로 바꾸려는 것입니다.
홀치기. 마루골.
연장조차 우리말로 부르지 못하면서 무슨 전통이냐는 거죠. 어떻습니까? 100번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연그지가야 해!
그의 전수교육관 앞마당이 왁자합니다.
대패질 다 허여. 들러붙어서. 장단 맞추고!
그의 제자들이 기둥을 깎고 있습니다.
허리 끄덕끄덕 허여, 허리, 허리.
최기영과 같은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는 의무적으로 기능을 원형 그대로 보존 전수해야 합니다.
웃어, 웃어. 웃어, 신나게.
대목장 최기영이 직접 가르치는 제자는 20여 명. 모두가 자기 분야에서는 알아주는 1급 목수들입니다.
잘한다. 장단 맞추고. 허리 흔들흔들해야 허리, 그래야 허리 안 아파.
그렇지!
그런 그들이지만 스승 앞에서는 영락없는 초보 목수가 됩니다. 이들이 바로 우리의 전통 건축 기법을 이어가는 주역들입니다.
기둥, 배흘린 기둥, 미늘린 기둥, 예? 그렇게 사각 기둥, 원 기둥 이걸 다 <clears throat> 각을 쳐가지고 둥근 기둥도 만들고 그만큼 다 힘들게 대작으로 깎고 그성으로 켜고 이렇게 해서 집을 지었으니까. 그럼 손으로 대패질, 여기 봐요. 손으로 대패질하는 거. 가짜로는 거 편한다고 진짜로 밀어. 덩치를 크더라고 쏠겨 내려오지.
기둥을 깎은 다음은 대패질입니다.
이렇게 손 이렇게 딱 잡으란 말이야. 이렇게.
도편수가 가장 젊은 제자에게 몸소 시범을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잘 잡으면 조금 멀리 가서 서서 이렇게 서서. 그래. 이렇게 할 적에 이 뒷다리 들어. 이렇게 번쩍. 번쩍 또 몸을 이렇게 다 실어갖고 힘껏 이렇게 당기란 말이야. 이렇게. 야, 쭉쭉 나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야, 이 사사 요지랄하지 말고. 봐, 이렇게 번쩍 다리 들어. 쭉쭉. 확 제끼면서 이렇게 쭉 당기란 말이야. 해봐, 내가 일러준 대로.
다리를 뒤로 들라고요?
그래, 번쩍 들 앞에다 몸 실어서.
이 젊은이는 진짜 초보 목수입니다.
무슨, 그래. 예. 꾹 눌러서, 우리 손으로.
대패질보다는 스승의 호령에 먼저 익숙해져야 하겠군요.
이빨 바짝 옹숭으로 물어! 그래.
선배 목수들은 그런 초보가 귀엽기도 하겠죠.
야, 바짝바짝 땡기리야. 그래, 잘한다.
목수의 길을 선택한 젊은이. 스승이 가르치고 싶은 건 단순한 기능만이 아닙니다.
땀나면은 땀나는 대가를 받는 거예요. 대패질할 때 힘들게 잡아당기다 옹이가 탁 걷어채면 어때요? 심정이. 괴롭지? 힘들고 안 깎아지고, 예? 그것이 왜 그러냐? 그걸 넘어가야 돼요. 힘들지 않게 슬기롭게 자연스럽게 깎아지고 그 고비를 넘어가줘야 오로지 큰 목수가 되는 게요. 농담 아니여. 새겨들어 진짜로. 그만큼 옹이가 넘어갈 때 괴로우면 그 괴로운 만큼 그 고비를 넘어가야 그래야 큰 목수가 되는 게요.
그렇게 수많은 고비를 넘기고 또 넘기며 오늘 최기영 그는 큰 목수가 됐습니다.
안 좋은 마음, 게으른 마음, 게으른 행동 이런 건 버려. 그지? 남 주고 와. 목수의 배를 올 적이 다른 사람한테 다 맡겨놓든지 보관하든지 전세놓든지 월세를 주든지 다른 사람 다 주고 좋은 놈만 갖고 오란 말이다. 응? 부지런하고 열심히 착하게 건실하게 근검 전략하면서 잘 사는 그런 것만 다 가지고 와서 목숨 배우면 금방 배워.
아, 우리 사진 좀 찍어줘. 우리 전원 다.
한자리에 모인 최기영 식구들, 스승과 제자들.
기철이 잘 찍어. 다 나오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함께 사진을 찍는 것, 서로의 마음을 다지자는 뜻일 겁니다. 1년에 한 번 그들만의 야유회입니다.
야, 많이 잡아갖고 와! 어이, 그래!
스승의 지극한 제자 사랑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어허, 어째 그리 가냐? 아주 잘. 뜨거워. 어떻게 뭐라고. 안 뜨거, 이씨. 이게 잘 익은 놈이지, 야. 안 뜨거. 이 새끼, 나한테 쏘갔지? 자, 우리 대목양반들, 앞날의 건강을 위하여! 여기 시욱지, 여긴 날라리.
<laughs> 누가 이들을 대한민국 최고의 대목장, 최고의 목수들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자리에서도 스승의 당부는 이어집니다.
전통 건축은 얼마든지 승승장구할 수가 있어. 얼마든지 돈 벌고 얼마든지 출세할 수 있어. 하여, 열심히 하여. 아는 데까지 일러주고 내가 죽을 테니까 아는 데까지 밀어주고 하라고 열심히. 그 길밖에 없어.
그렇습니다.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들어선 목수의 길, 초등학교 졸업 학력으로 도편수에 오르기까지 50년 목수 외길. 그는 오로지 열심히 하는 길만 쫓았습니다. 온 마음을 바쳐 열심히 하는 것. 그것이 그의 외길이었습니다. 대목장 최기영, 67에 그는 아직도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가 자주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람만 지나가는 드넓은 공터. 이곳이 그의 마지막 꿈이 서린 곳입니다. 몇 개의 주춧돌만 남은 곳. 이곳이 바로 몽고 침략으로 불타버린 동양 최대의 목탑, 황룡사 구층 목탑이 있던 곳입니다. 그 높이만도 80m.
대목장의 관심은 온통 주춧돌에만 쏠려 있습니다.
두 자 반 정도, 600, 750 정도 되는 그런 큰 엄청난 기둥이 있었어.
지금 이 순간 그는 무엇을 그려보고 있을까요? 무엇을 가늠해보고 있을까요?
그리고 제일 신기한 것은 이게 이 수백 년이 흘렀어도 저기 저 초석자리가 나무가 여기가 닿던 자리가 다 편하잖아. 우리 눈에는 다 보여. 다 보인다. 지금 이거 멀리서 봐도 이거 다 보이잖아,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가 이게 나무 기둥자리야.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얕잖아, 전부. 예? 예? 여기 자연 돌이지만 이렇게 조금씩 다듬어 여기 좀 얕잖아. 이게 왜냐? 풍우가 쳐서 비바람이 기둥 밑으로 들어가도 흘러나가라 그 얘기예요. 응? 옆으로 빗물이 흘러나가라 얘기예요. 예, 예, 저 봐, 요렇게, 요렇게. 응?
이 신라의 주춧돌, 볼 때마다 놀라울 따름입니다.
예, 요렇게. 75cm 정도. 이 초석이 희귀해요. 하나 움직이질 않아요. 100번으로 와봐도 그대로예요. 이게 수백 번, 수천 번 이게 얼었다 녹았다 했을 땅 아닙니까? 근데 그대로예요. 그리고 저 심주에 골 파놓은 거 보시오. 골파에 저게 공기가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유물이 오래 지속하라고 저게 공기 순환되게 골 파놨잖아요. 지금 마음이나 그때 마음이나 다 같아. 사람 인간의 마음은 씀씀이가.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대목장 최기영, 그의 눈앞에는 이미 황룡사 구층 목탑이 우뚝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8, 8, 60. 세계적으로 하나도 없는 건축물이야. 이 딱 황룡사 구층목탑 하나뿐이란 말이야. 80m가 넘는 이 거대한 건축물이 이 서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거기에는 이 땅덩어리가 흔들리는 거, 울림, 바람의 풍속도 이런 것을 전부 그 오랜 전에 선조들이 그걸 다 계산해서 이거 지었단 말이에요. 대목장의 한 사람으로서 죽어도 죽어도 한번 지어보고 싶은 그런 욕심나고, 우리 대목들의 그 누구나 다 똑같은 아마 바람이고 꿈일 겁니다. 복원하다 쓰러질 망정 복원하셔야 됩니다.
복원하다가 쓰러지더라도 복원해야 한다는 대목장 최기영, 그의 꿈. 또 하나의 천년문화재를 만나고 싶은 그의 여망이 유난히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꿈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함께 기다려볼 일입니다.